순둥아, 오늘 순둥이는 한라봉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껍질을 다 깠습니다. 손수 껍질을 깐 한라봉을 순둥이에게 먹이겠습니다. 아이, 잘 먹어. 맛있다? 음. 아, 잘 먹어. 맛있어. 음. 순둥아, 맨날 이렇게 까서 줘야 돼, 순둥이는. 껍질 있으면 안 먹어. 손수 이렇게 다 까서 줘야 돼. <laughs> 에이, 순둥아, 다 먹었네. 다 먹었어. <laughs> 이건 안 먹어. 여기 있잖아. 아직 알맹이 여기 있어. 봐봐. 이거 알맹이 아직 있어. 이거 봐봐. 알맹이 있잖아, 알맹이. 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알맹이 이거. 어? 이거 뭐지? 순둥아, 여기 손바닥 봐봐. 여기 손가락 봐봐. 이거 뭐야? 여기. 아이고. <laughs> 아휴, 손으로 다 줘야지 먹어. 아이고, 이 알맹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를 순둥이는 못 알아보네. 자, 여기 알맹이 하나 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순둥아, 이거 봐. 이거 봐. 안 보여? 이거 봐봐. 이 알맹이 이거 있잖아. <laughs> 보고 있어? 에휴, 엄마가 다 줘야 돼? <laughs> 다 먹었네. 다 주니까 이제 아니야, 이 껍질 먹는 거 아니야. 왜 다 주니까 이제 껍질을 <laughs> 먹으려 그래. 이 껍질 먹게? 아까 있을 때는 안 먹더니. 음. <laughs> 여기 알맹이 다 떨어져 있네. 음, 맛있다. 알맹이.
아이고, 여기 알맹이 또 있네. 알맹이. 응. 알맹이. 다 먹었네. 아이고, 알맹이 또 있네. 알맹이. 아이고. <laughs> 깔끔하게 다 먹었네. 다 먹었다. 끝. 야, 눈물 왜 흘러? 순둥아, 왜 이렇게 눈물이 났어? 어, 눈물이 고였어. 너무 맛있어?